금융당국이 국제유가 악재에 따른 물가 상승과 가계부채 증가세에도 금리 인상 카드를 쓰지 못하고 있다. 저성장 우려 때문이다. 최대 교역국인 중국의 경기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으면서 수출이 1년여 동안 뒷걸음질이다. 성장률 전망이 개선되는 주요국과 다르게 한국은 갈수록 바닥으로 치닫고 있다. 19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종전 기준금리 연 3.5%를 유지하기로 했다. 지난 2월과 4월, 5월, 7월, 8월에 이은 올해 여섯 번째 금리 동결이다. 금통위원 만장일치로 결정했다. 한은은 물가 목표가 2%라며 물가 안정이 금통위 통화 정책의 첫 번째 목표라고 공언해왔다. 이번까지 6연속 금리 동결을 이어가고 있지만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7%를 기록했다. 이는 5달 전인 4월 물가 수준이다. 금융당국은 작년 급등했던 유가에 대한 기저효과로 물가 하락을 예상했었고 실제 지난 7월 2.3%를 기록했다. 당국은 기저효과가 빠지면서 8월부터 연말까지 3% 내외 물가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러나 기저효과 제거뿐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등 산유국의 감산 연장으로 물가는 예측보다 더 큰 폭으로 상승했고 지난달 물가는 3.7%를 기록했다. 이런 상황에서 이달 초 더 심각한 악재가 터졌다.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로 서방과 아랍권의 전쟁으로 확전될 우려에 유가는 급등했다. 100달러 전망은 흔하게 나온다. 최악의 상황에 유가가 배럴당 150달러까지 치솟는 시나리오마저 나왔다. 일각에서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물가 쇼크로 인한 3차 오일 쇼크 사태도 우려했다. 이날 한국은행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에 따른 유가 변동성 확대로 인해 올해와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난 8월 전망치를 상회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당시 한은은 각각 3.5%, 2.4%로 전망했다. 그렇다고 지난 한 해 수준의 금리 인상 강도로 대처할 수도 없다. 경기 둔화세 때문이다. 한은은 2021년 8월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해 올해 1월까지 2년 3개월 동안 총 300bp 금리를 올렸다. 한국 경기성장률 전망치는 지난해 7월 전망치 이후 총 5회 연속 하향 조정됐다. 국제통화기금은 지난 10월 올해 한국 경기성장률로 1.4%를 전망했다. 직전 7월 전망치를 유지했다. 반면 미국과 프랑스, 영국 그리고 일본이 뛰어올랐다. 한국의 내년 경제성장률은 기존 전망치인 2.4%에서 2.2%로 하향 조정했다. 수출 둔화의 경상수지 흑자 개선 가능성이 크지 않기 때문이다. 8월 수출은 12개월째 전년 동월 대비 지속해서 감소세다. 최근 3개월 동안 흑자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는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지출 감소로 인한 불황형 흑자다. 이는 최대 교역국인 중국 경기가 기대만큼 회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날 이창용 한은 총재는 글로벌 경기는 성장세 둔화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중국 경제는 부동산 경기 부진과 수출 둔화로 성장률이 낮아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말했다. 가계부채 증가는 한은이 정책 딜레마에 빠져있는 이유 중 하나다. 9월 은행권 가계부채는 1,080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고 비은행권의 부동산 PF 익스포저는 상반기 기준 121조 원에 육박한다. 침체를 방어하기 위해 금리를 낮추자니 가계 빚이 급등할 우려가 있고 물가를 낮추기 위해 금리를 올리자니 부동산 거래 절벽에 따른 자산 가격 하락과 연체율 증가로 금융 불안을 야기할 수 있다.
금통위는 물가 둔화와 금융 안정을 모두 챙기는 태도다. 이 총재는 통화정책 운용과 관련해 물가 상승 압력이 당초 예상보다 높아지고 이에 따라 물가 상승률이 목표 수준으로 수렴하는 시기도 기존에 봤던 것보다 늦춰질 가능성이 커진 만큼 앞으로도 상당 기간 긴축 기조를 지속하면서 추가 인상 필요성을 판단해 나가는 것이 적절하다면서 이 과정에서 인플레이션 둔화 흐름, 금융안정 측면의 리스크와 성장의 하방 위험, 가계부채 증가 추이, 주요국의 통화정책 변화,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의 전개 양상 등을 면밀히 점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